안녕하세요, 준세입니다. 오늘은 샤이닝 빅토리즈 다섯 팩 개봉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팩. 아무로까지 프레스토, 포르티시모, 또주사이, 분보그 영영구, 아무빠리 노레스, 아무로까지 울가, 포르티시모, 문라이트 퍼플 버터플라이, 문라이트 리카네이션 댄스, 디지털 버그 스카네이터. 분보그 베이스, 블랙비드 조충의 데스, 브랜드를 파이어, 용대신, 하얀 영용 울트라래요. 아무로빠지 카스톨, 투너즈 아이, 레이드 랩터스 부스터 스트릭스, 인왕의 수호, 레이드 랩터스 페인 레어니스. 마지막 팩입니다. 아무로빠지 룩스, 아무로빠지 슈베, 흔들리지 않는 염, 수신용 겐도우, 태고의 백석. 오늘의 결과는 하얀 영용 울트라 레어 한 장입니다. 그럼 안녕.